안녕하세요. 땅프로TV 공인중개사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경주시 서면 아화리 산소자리와 텃밭 용도로 적합한 산아래 양지 바른 곳 시골땅 급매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땅의 지목은 전이고 면적은 삼백팔십이 제곱미터 백십육 평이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매매 가격은 삼천삼백만 원입니다. 현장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직 저희 땅프로TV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우리 땅 주변으로 산소가 많이 있습니다. 산아래 양지 바른 곳, 텃밭이나 산소자리로 적합한 시골땅 매물입니다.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